부자란 노년에 걱정 없이 사는 것이 부자다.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맞는 말씀이에요. 명심하고 있습니다. 남에게 절대 말하면 안되는 일곱 가지. 당신의 입이 재앙의 씨앗을 뿌리지 않도록. 프롤로그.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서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 행복을 느낍니다. 따라서 원활한 소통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주고받으며 감정을 공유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켜 관계를 파괴하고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마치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 숲을 이루듯 사소한 말 한마디가 우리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이 글에서는 전문가의 시각으로 남에게 절대 말하면 안되는 일곱 가지를 심층 분석하고 실제 사례를 통해 그 위험성을 생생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독자 여러분들이 언어의 힘과 책임감을 깨닫고 보다 신중하고 현명하게 소통하는 법을 익히기를 바랍니다. 본론 일. 타인의 험담. 관계를 파괴하는 날카로운 칼날. 험담은 마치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되지만 빠르게 퍼져나가며 당사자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상처를 입힙니다. 험담은 관계를 훼손하고 불신을 조장하며 결국에는 자신에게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험담을 하는 순간 우리는 타인의 인격을 깎아내리는 동시에 자신의 인격도 함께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험담은 왜 하는 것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분석해보면 험담은 불안감, 열등감, 질투심 등 부정적인 감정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 타인의 단점을 부각하거나 타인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우월감을 느끼려는 것입니다. 또한 집단의 소속감을 느끼기 위해 다른 사람과 함께 특정인을 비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험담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험담은 당사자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관계를 파괴하며 사회 전체의 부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험담을 즐겨하는 사람은 결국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립되고 진정한 친구를 만들 수 없습니다. 사례. 대기업에 다니는 어씨는 평소 친하게 지내던 B씨와 C씨의 험담을 D씨에게 했습니다. 어씨는 B씨의 업무 능력이 부족하다고 비난했고 C씨의 사생활에 대해 왈가왈부했습니다. 어씨는 단순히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험담을 했지만 D씨는 그 내용을 B씨와 C씨에게 전달했고 결국 세 사람의 관계는 회복 불가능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어씨는 동료들의 신뢰를 잃었고 직장 내에서 고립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험담은 한순간의 실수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개인적인 비밀. 무거운 책임감을 동반하는 신뢰의 영역. 누구에게나 숨기고 싶은 비밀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경험, 가정사, 연애 문제 등 타인에게 쉽게 드러낼 수 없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타인의 비밀을 함부로 발설하는 것은 신뢰를 저버리는 행위이며 당사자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비밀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발설해서는 안 됩니다. 비밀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입을 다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의 고통과 불안감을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밀을 공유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비밀을 지킴으로써 상대방을 존중하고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사례. 고등학생 이씨는 F씨에게 자신의 가정사에 대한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씨의 부모님은 이혼 소송 중이었고 이씨는 가정 불화로 인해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F씨는 이씨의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에게 전달했고 결국 이씨의 가정사는 학교 전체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씨는 친구들의 시선과 수군거림 속에서 괴로워했고 결국 학교를 자퇴하게 되었습니다. F씨의 무책임한 행동은 이씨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삼. 섣부른 충고. 선의로 포장된 오지랖의 위험성. 충고는 때로는 도움이 되지만 때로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충고는 오히려 반감을 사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충고는 상대방의 상황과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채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충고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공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충고를 하기 전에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충고를 받아들일 마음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례. 지씨는 취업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 H씨에게 너는 스펙이 부족하니 눈높이를 낮춰서 중소기업에 지원하는 게 어떻겠니? 라고 충고했습니다. G씨는 H씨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충고를 했지만 H씨는 G씨의 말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H씨는 자신의 능력을 무시당했다고 느꼈고 G씨와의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G씨는 자신의 의도와는 달리 친구에게 상처를 주었고 후회했습니다. 사. 비난과 욕설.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새기는 폭력. 비난과 욕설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언어 폭력입니다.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하고 내뱉은 말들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난은 상대방의 인격을 부정하고 욕설은 상대방에게 모욕감을 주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언어폭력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훼손하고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비난과 욕설은 대부분 분노, 좌절감, 열등감 등 부정적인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화풀이하는 것은 매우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감정적인 표현은 자제해야 합니다. 사례. I씨는 운전 중 사소한 시비로 상대방 운전자에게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상대방 운전자는 I씨의 폭언에 격분하여 차에서 내렸고 몸싸움 직전까지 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상대방 운전자는 I씨를 폭행죄로 고소했고 I씨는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I씨는 순간의 분노를 참지 못해 범죄자가 되었고 큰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비난과 욕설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 과장된 이야기. 진실을 왜곡하고 신뢰를 무너뜨리는 거짓. 과장된 이야기는 진실을 왜곡하고 사람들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또한 자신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립될 수 있습니다. 과장된 이야기는 종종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능력을 부풀려서 이야기함으로써 타인의 관심을 끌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결국 자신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항상 사실에 기반하여 이야기하고 과장이나 허위는 삼가야 합니다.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신감이며 타인과의 관계를 굳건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사례. 제이씨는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 친구들에게 재력과 인맥을 과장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제이씨는 자신이 부유한 집안 출신이며 유명 연예인과 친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이씨의 거짓말은 곧 들통났고 친구들은 제이씨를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이씨는 친구들과의 관계가 멀어졌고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과장된 이야기는 결국 자신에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옵니다. 육. 부정적인 말. 어둠을 부르는 부정의 씨앗. 부정적인 말은 주변 분위기를 어둡게 만들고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는 안 될 거야. 세상은 불공평해와 같은 부정적인 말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패배의식을 심어주고 도전 정신을 꺾어버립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희망찬 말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모든 것은 잘 될 거야와 같은 긍정적인 말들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긍정적인 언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밝고 희망찬 분위기를 만듭니다. 사례.
K씨는 항상 나는 안 될 거야, 세상은 불공평해와 같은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K씨는 어려운 일에 직면할 때마다 포기했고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심을 떨쳐버리지 못했습니다. K씨의 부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쳤고 K씨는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K씨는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기회를 놓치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칠. 자랑과 허세. 진정한 자신감을 가리는 가면. 자랑과 허세는 타인에게 열등감을 느끼게 하고 시기와 질투를 유발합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업적이나 능력을 과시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겸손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장점을 드러내기보다는 타인의 장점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타인의 장점을 배우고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겸손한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사례. L씨는 명문대 출신의 대기업에 다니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L씨는 자신의 학력과 경력을 자랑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발언을 자주 했습니다. L씨의 오만한 태도에 주변 사람들은 불쾌감을 느꼈고 L씨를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L씨는 자신의 자랑 때문에 진정한 친구를 잃었고 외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에필로그. 말은 칼과 같습니다. 잘 사용하면 유익한 도구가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의 힘을 인지하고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남에게 절대 말하면 안되는 일곱 가지를 명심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소통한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말의 힘과 책임감을 되새기며 지금까지 남에게 절대 말하면 안되는 일곱 가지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지니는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험담, 비밀누설, 섣부른 충고, 비난과 욕설, 과장된 이야기, 부정적인 말, 자랑과 허세는 모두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관계를 파괴할 수 있는 위험한 말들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우리 삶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불행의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의 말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격려, 진심 어린 위로, 긍정적인 칭찬은 상대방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를 넘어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말의 힘과 책임감을 되새기며 보다 신중하고 현명하게 소통해야 합니다.
험담보다는 칭찬을, 비난보다는 격려를, 과장보다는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됩시다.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